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Feelworld Livepro L one의 펌웨어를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 one V one 모드에 나오면서 펌웨어가 이십일 년도 새로운 펌웨어가 나왔는데요. 구글에서 Feelworld Livepro L one firmware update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첫 번째 링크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 링크에 보시면은 여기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feelworld 점 씨엔이라고 하는 도메인으로 넘어오게 되고요. 중간에 보시면은 다운로드라고 하는 항목에 펌웨어 버전이 영 점 사육이라고 하는 버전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날 이게 릴리즈가 된 것 같아요. 자, 저장을 할게요. 자, 이렇게 펌웨어가 다운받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 Livepro L one에 접속할 수 있는 네트워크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Livepro L one이나 혹은 L one V one 랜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피를 알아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글에서 아이피 스캐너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저는 Advanced 아이피 Scanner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합니다. 무료이고요. 네트워크 스캐너라고도 하는데 Advanced 아이피 Scanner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오셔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이 다 다운로드가 되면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클릭하셔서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설치는 하지 않고 그냥 실행만 할게요. 동의하시고 실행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하나 뜨는데요. 스캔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사용하시는 네트워크 환경에 함께 물려있는 장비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정보는 여기 앞에 있는 일구이 일육팔 백이라고 하는 공통된 세 자릿수 외에 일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있는데요. 이백오십오나 이백오십사까지 있는데 거기서 비어있는 자리를 L one에 할당해 주면 되는 것이에요. 일구이 일육팔 백이라고 하는 건 지금 저의 네트워크 상황인데 어떤 분들은 이게 백이 아니고 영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 앞자리가 모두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들의 네트워크의 주소 환경인 것이에요. 그래서 앞에 있는 세 자리를 동일하게 해주시고 여기 뒤에 있는 마지막 숫자만 비어있는 곳으로 이 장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블랙매직이 오십오 번이니까 그 뒤에 오십육 번, 오십칠 번으로 장비를 연결을 해 볼게요. Livepro L one 두 대가 있는데 각각 이렇게 랜선을 연결을 해 놨습니다. 이 메뉴 버튼을 눌러서 아이피를 세팅을 해줄 거예요. 아이피 세팅을 해줄 건데요. 아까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세 자리 아이피가 있었다 그랬죠? 그게 뭐였냐면 일구이, 일육팔, 그리고 백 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블랙매직이 오십오 번을 쓰고 있었거든요. 공통된 이 세 자리는 똑같이 쓰고 마지막 오십오 다음에 비어있는 숫자 오십육 그리고 오십칠 번을 입력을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네트워크 아이피를 입력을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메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눌러 주시고 이 노브를 돌리셔서 아이피 세팅이라는 항목에 가서 버튼 눌러주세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노브를 돌리면 숫자가 변경이 됩니다. 그럼 일구이에서 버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일육팔이라는 숫자를 맞춰주시고 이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영으로 되어 있는데 저의 네트워크 환경은 백이니까 여기에서 백이라는 숫자를 맞춰 볼게요. 백을 맞추고 이렇게 다시 한번 노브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자리가 아까 비어있는 자리 오십육 번을 넣어줄 거예요. 자, 오십육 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구이, 일육팔, 백에 오십육이 세팅이 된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메뉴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제품도 이제 아이피를 입력할 텐데 똑같습니다. 자, 메뉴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버튼을 돌려서 아이피 세팅 그리고 클릭, 그리고 여기에서 자, 일구이 확인해 주시고 일육팔 확인해 주시고, 자, 여기 제가 기존에 쓰던 거라서 백이 이렇게 기록이 있죠. 자, 백 그리고 오십칠 번을 이렇게 클릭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오십육 번이 됐고 오십칠 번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다운받았던 이 펌웨어 압축 파일을 오른쪽 키를 눌러서 압축을 해제를 할게요. 자, 그리고 그 압축 폴더로 가보겠습니다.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 영 점 사육 버전이 어떤 업데이트 내용이 있는지 여기에 아마 기록이 있을 거예요. 더블 클릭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자, Feelworld Live 어, 버전 영 점 사육이 어떤 컨텐츠가 업데이트 됐느냐, 어, improve, 그러니까 즉 뭔가 개선이 됐다고 하는데, 어, warm problem, 어, 그러니까 좀 따뜻해지는 발열 문제에 대해서 개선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고요. 안정성이 향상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별 내용은 없는데요. 이렇게 펌웨어가 업데이트 됐다는 거가 되게 반가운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실제로 펌웨어를 업데이트 할 텐데 bin 파일 있죠. 확장자가 bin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펌웨어 파일이고요. 이 xtool이라고 하는 것이 펌웨어 프로, 업데이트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압축 파일을 다시 한번 압축을 해제를 할게요. 이 마우스를 오른쪽에 눌러주시고 압축을 풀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xtool을 들어가서 여기 xtool 점 exe 실행 파일을 클릭을 해서 이제 이렇게 실행을 할게요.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은 이 네트워크에 대한 방화벽을 풀어줘야 됩니다. 이걸 이제 액세스를 허용을 해주고요. 왼쪽 밑에 보면 connection state가 빨간불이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 connection을 눌러주시고요. 네트워크 커뮤니케이션 항목을 누르신 다음에 아까 우리가 입력했던 그 아이피를 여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구이 일육팔 백에 브이원은 오십육이었죠. 오십육. 그리고 confirm을 하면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을 불러와 볼게요. 다운로드에 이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불러오면은 현재 불러온 파일이 new 버전으로 표시가 되고 기존에 지금 장비에 심어져 있는 이 버전이 이 영 점 사오 버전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개선된 이 폰트도 여기 하나가 있네요. 일단 여기 새로운 버전이 뜨니까 어, 이 모든 항목을 다 체크를 하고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참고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실 때는 절대로 중간에 정지나 멈춤이 되면 안 됩니다. 전원도 꺼지시면 안 되고요. 이 화면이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두셔야 돼요. 어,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고 있는 동안에 어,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장비는 엘시디 창에 그 펌웨어가 업데이트 되고 있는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 프로그램에서도 이 progress bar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보이시고요. 네, 이제 어, 모든 업데이트가 끝나서 new version upgrade가 됐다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어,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장비가 지금 두 대가 있으니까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엘원 제품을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자, 파일은 그대로 놔두고요. connection에 가서 이번에 오십육 번이 아니고 오십칠 번으로 수정한 후에 confirm을 누를게요. 엘원 제품은 펌웨어가 영 점 사영이었던 거죠. 그래서 영 점 사육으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체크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confirm을 눌러주고요. 엘원 제품이 이렇게 메뉴가 나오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게 보이시죠? 브이원 모델은 어, 그 이후로 이렇게 화면이 꺼지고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펌웨어 업데이트가 끝나면 이건 별도로 전원 스위치가 없으니까 전원선을 한번 이렇게 빼서 어, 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켜주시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면서 프로그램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부팅이 됐고요. 이제 제대로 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셋업 버튼을 누르고 info 항목에 가서 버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엠씨유가 영 점 사육 버전으로 수정이 됐고요. 어, 비디오 버전도 일 점 일칠 버전, 최신 버전으로 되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Livepro L one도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프로그램은 종료를 하고요. 리부팅을 해야 되겠죠? 자, 전원을 뺐다가 다시 이렇게 전원을 입력을 해서 부팅을 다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부팅이 완료가 됐고요. 메뉴 버튼을 눌러서 이 제품도 펌웨어 업데이트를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보면은 어, 엠씨유 버전 영 점 사육으로 업데이트 됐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버전도 일 점 일칠로 최신 버전인 게 확인이 됩니다. 아이피 세팅을 하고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는 것, 어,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의사항으로는 펌웨어를 업데이트하는 중간에는 절대로 전원을 빼거나 끄시면 안 됩니다.